어, 됐다, 됐다.
왜 들리냐?
드디어 들리는군.
음소거 해놨지. 왜?
씨발, 나 뭐지? 나 한 30분 뒤에 나가야 됨. 30분 만에 게임 하나 끝내야 됨.
한 판 하면 되네. 20분이야.
어? 빨리 와, 씨발. 나 30분 뒤에 나가야 된다고.
히오스 20분이면 끝난다고요, 님아. 걱정하지 마요, 님. 걱정하지 마.
야,
매칭 잡는 시간이 걱정해라. 야, 빨리 초대받아, 초대받아, 빨리 초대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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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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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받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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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빨리 피 골라, 피 골라, 피 골라, 피 골라. 줄진?
줄진.
아, 나 뭐하지? 야, 나 뭐하지?
줄진으로, 몸살이는 줄진이 돼, 원래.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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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나가야 돼.
씨발.
나 30분 뒤에 강의 나가야 돼.
나지보 간다. 나지보 간다. 나 나지보 처음 하는데, 근데? 아, 잠깐만. 나 나지보 똥말이야. 야, 나지보 똥말이야. 나 큰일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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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어. 나지보 똥말이야.
아, 그거 빨리 바꿔.
<laughs> 야, 씨발, 빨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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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버그, 아이씨, 아이씨, 나지보 안 해, 그러면. 나지보 안 할 거야. 나 나지보 안 할 거야. 아, 제발. 아, 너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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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뚝배기라도 깨던가. 뚝배기라도 깨던가.
좋아서 간다. 폴스타트다. 탈 것이 필요 없지. 스프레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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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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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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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로. 됐다 됐다 끝났다. 휴, 끝. 세팅 끝.
근데 야 매칭 씨발. <laughs> 잠깐만.
지금 아침이라 그래, 아침이라 그래. 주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금방 잡혀, 금방 잡혀. 빨리 최면을 걸어. 금방 잡힌다. 최면 걸어, 빨리. 최면을 걸라고. 빨리 최면을 걸라고. 어?
야, 벌써 5분 지났어. 야, 나 30분 뒤에 나가야 된다. <laughs> 야, 나 이제 29분, 나 이제, 야, 몰라, 씨. 나 버스 시간에 맞게 나가야 돼. 버스 시간이 좀 랜덤. 야, 버스 시간이 랜덤이긴 한데, 이게 대충 내가 예상하는 버스 시간이 약 30분 뒤에 와.
그래.
그 30분 그 차 못 타면, 그 차를 못 타면 난 지각이기 때문에, 나 그 차 뜨면 나 그냥 게임 끄고 나가야 돼. 탈주해야 돼. <laughs> 하다가.
아, 니 탈주하면 니 혼자서 한 판 해야 된대.
아, 그래? 그럼 한 판 하지 뭐.
빠대. 잡혔다. 오, 갓김 수준. 갓김, 갓김, 갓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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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러쉬 가야 돼, 러쉬. 이럴 거면은. 근데 야, 전화 러쉬 할 수 있는 조합이 아니야, 우리 이거.
<laughs>
굴다 내 발리라. 이거 러쉬 안 돼, 이거. 이거 러쉬 안 돼.
이거 끝까지 가야 되는 이거 끝까지 가야 되는 판이냐?
아니, 아니, 더 좋아하는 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우리가 선곡물 3개 다 먹고 빨리 밀면 돼. 그러면 할 수 있어.
우리가 곡물 3개 다 처먹고 빨리 밀어야 돼 이거.
아니, 야, 우리 그냥
아 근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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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상대 말퓨리온 크롬이 있어. 안된다 이거는. 아 스랄도 있다. 안된다. 아 괜찮아 괜찮아.
왜?
바리안 0랭이고 스랄 2렙이야. 그리고 말퓨리온 3렙이야. 이길 수 있어.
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야 바리안 스랄 말퓨리온
바리안. 끝내야 돼.
20분이면 끝나. 길어도 20분이야. 길어도 20분이야.
<laughs> 야, 이거 씨발, 야, 나,
<laughs> 아 잠깐, 녹화 체크, 녹화 체크, 녹화 체크. 오케이.
야, 뭐해야겠더라? 도끼만 좀 보여줄까 했지. 어?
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야, 도끼만! 가자. 야, 야,
어?
너, 나 그러니까 여름 시즌 세일 있잖아.
어.
여름 세일할 때 나 그거 대리구매 좀 해줘라.
뭐 누구?
넵튠. 전부.
돈 줘.
6개야. 아, 줄 테니까. 아니, 줄 테니까. 씨발, 내가 뭐, 씨발, 내가 사달랬냐? 대리구매 해달라고. 대리구매 뜻 몰라요? 아!
알지. 근데 아씨양 나도 귀찮은데. 아 가자 번개. 아이씨양. 아씨양 묶여서 개 같네 진짜. 이거 러쉬 가야 돼. 러쉬 러쉬. 아이, 살아라. 죽지 말고. 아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미친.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잠깐만. 아, 살려주세요. 신이시여.
내가 살려준다. 물 마셔. 물.
물 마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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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셨어.
내 말이야. 나.
오, 야, 아파.
안돼, 나 줘. 내가 됐어. 살려, 살려, 살려. 집 간다. 우리 팀 안 되는데.
아, 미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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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가자, 날아가자, 날아가자, 날아간다.
가즈 빙고!
날아간다. 아.
내 그리핀 먹이로 써주마. 생각이야. 내 망치를 받아라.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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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 진짜. 잡았다.
자, 레벨 빨리, 우리가 레벨 빨리 앞서가야 돼, 우리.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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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나 뭐였더라? 어.
빨빨빨빨빨빨빨빨. 아야야야, 만나 우수 놓쳤다.
곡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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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물. 야, 그냥 곡물 가자.
곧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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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쟤 나놔. 왔다, 왔다, 왔다. 나지보 밑에 있어. 야야야야. 조심해서 해. 몸 사리면서 해.
사리고 있어. 어, 잠깐만. 아, 살려주세요. 아! 야, 괜찮아. 이제 한 번 죽었어. 나 이제 한 번 죽었다.
아니, 그래도 힘들어.
나 지금 몸 사리면서 하는 줄진이다, 나 지금.
마나가 없어.
안 해. 야, 이제 애들 쫓아냈어. 애들 쫓아냈어.
먹었어.
어, 먹었어. 오케이, 잘했어.
집 갔다 온다.
오, 야, 우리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야, 우리 할 수 있다. 야, 할 수 있다. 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할 수 있어. 오, 오, 우리 할 수 있어.
아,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왜?
일로 간다, 일로 간다.
나? 나보고 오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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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다고, 나 간다고.
간다고?
아, 잠깐만.
내 저주에 걸린
타즈 띵. 아니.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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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먹으러 가, 먹으러 가, 먹으러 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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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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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먹어, 나자, 나자, 나자.
맞고 있어.
야, 빨리 간다, 빨리 간다.
아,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어. 아우, 쌍 진짜 개 같네 진짜.
<clears throat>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야, 크로미만 조심해. 크로미, 크로미, 크로미.
어, 잠깐만. 아. 야, 빨리 잡아, 이 미친 새끼야. 야, 현상. 야.
조심해, 쓰랄 개쎄, 쓰랄 개쎄. 조심해, 조심해, 쓰랄 개쎄.
아니, 나 방금 존나
야, 저 새끼들 라임합니다. 야, 저 새끼들 봄합니다, 봄합니다. 이거 밀면 돼.
아, 개 아프다, 개 아프다, 개 아프다. 아.
야, 근데 이 왕관 뭐냐?
왕관 그거, 아, 우리 힐 주는 거. 니가 그거 쓴 상태로 깨 때리면은 힐 돼.
저기 있어. 어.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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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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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받아라. 그렇지. 집 간다.
시시하게 싸우는 더는 못 봐주겠.
간다. 열로 간다네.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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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미친, 존나 떼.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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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아, 도와줘, 도와줘. 아.
괜찮아, 쟤들 다 보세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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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들은
야, 드디어 졌다. 타즈딩고.
가서 쓰러뜨리거라.
타즈딩고. 이제 뒤졌다, 이 새끼들. 야, 쟤들 잘 뭉쳐다니거든?
어.
쟤들 잘 뭉쳐다니거든? 왠지 나온 쟤들 다 한 방에 다구리 까가지고 걔들 다 때릴 수 있을 것 같다. 야, 지금 다 먹은 거야, 세 개?
어, 다 봐, 빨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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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세 개 다 먹은 거야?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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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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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 달려가고 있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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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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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 살았다.
말만 하라고. 나는 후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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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피 채워간다, 피 채워간다. 러쉬, 러쉬, 러쉬.
그만. 저주는 끝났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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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일단 깨, 깨고 끝내, 깨고 끝내, 깨고 끝내.
충분히 즐겼길 바란다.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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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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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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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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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꺼져, 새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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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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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 쉣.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오오오.
부수다, 부수다, 성체 부수다.
근데 저 부두의 춤인가 저거 있잖아.
어, 어, 어,
체력 회복하는 거. 은근히 체력 엄청 회복된다.
어. 저기 한 70% 그 피해 회복시켜줄 거야. 내 기억상.
아, 지연이가 죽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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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쓰랄 죽이러 간다, 쓰랄 죽이러 간다. 어, 잡았네? 괜히 썼다. 아이씨. 만화 아까운데.
아이고, 타조된 거 시간 다 끝났어. 아, 아깝다. 우와, 굴단 뭔데 7kill이라 했어?
굴단 전마가 이제 픽 빨아먹잖아.
개쩐다.
하스스톤의 흑마법사라 가지고.
피 빨아먹어, 애들?
어, 전마가 흑마법사의 대표적인 애야. 영웅이야. 와우에서. 흑마법사 대표 영웅.
얘 개새끼잖아, 얘가.
어, 얘, 쟤가 개새끼지. 근데 전마도 불쌍한 놈이야.
얘가 제일 개새끼. 왜?
아, 있어. 스토리상에 쟤가 불쌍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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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거 먹고 간다, 먹고 간다.
나 벌써 3번이나 죽었어. 슬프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래 줄지는 잘 죽어. 줄지는 안 죽으면 잘하는 거예요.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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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프 간다, 날라가자. 호요, 욜로 날라갔다. 먹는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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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아, 오지마. 막고 있어.
어, 살려줘! 뒤질 뻔. 오, 10, 10, 10, 10, 10, 10, 10, 10.
야, 이제 10분이야.
아! 아! 아파.
<laughs>
아프다.
먹고 끝났지. 고기.
아이고. 야, 우리 팀 갑자기 막 죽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어차피 우리가 앱서가 랩에. 랩 없어가, 랩 없어가. 탑 밀어야지, 나는. 아, 나 우리 봇 다 밀었지. 얘 봇으로 가면 되겠네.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아, 여기로 간다. 부활하면. 10초, 10초 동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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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하자마자 바로 봇, 야, 야, 절로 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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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갈 수 있을 것 같아.
곡물 먹으러, 나 지금 곡물 먹으러 달려가고 있음.
아, 야, 괜찮아, 괜찮아. 나도 간다, 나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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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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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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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날아가자.
야, 야, 내 달려가고 있다.
야, 쓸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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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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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쟤 뭔데 저렇게 날아가? 야, 니 뭔데 이렇게 날아가냐?
꺼져, 이 새끼야. 빨리, 먹다. 봐봐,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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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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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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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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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나 top 가자, top 가자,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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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으로 와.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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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었잖아.
Top은 왜? Top은 왜?
성체 다 밀었잖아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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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야야.
아니 우리
Mid 다 밀었는데, mid 다 밀었는데. 근데 top부터 밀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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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괜찮아 괜찮아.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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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면 금방 끝나.
용병이 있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
아. 애들
아. 저 새끼들 지금 저 새끼들 다 몸 땅땅한 애들만 있잖아 지금. 그리고 지금 보면은 바리안이 거강 찍었네. 야, 바리안 탱커 아니야, 딜러야 정말.
아, 그래?
어, 야야야야, 이제 이거 먹으면 된다. 이거 먹으면 끝나. 이거 먹으면 끝나. 이거 먹으면 top보 둘 다 밀고 가면 돼. 일단 내가 부활 딱 하자마자 가고 싶은데 내가 너무 늦게 죽었다. 이거 뺐어도 안 됐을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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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리안이랑 싸우는데. 아, 빼 빼 빼 빼 빼 빼. 왔잖아 왔잖아 왔잖아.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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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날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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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금만 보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내 앞에서, 야, 내.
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니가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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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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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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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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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복 가다 복 가다 복 가자 복 가자 복 가자 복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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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본 밀어 본 밀어. 아니야, 벽 부수지 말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두머리 캠프 먹어. 캠프 캠프. 우두머리 말고 그냥 공성 캠프 먹던지. 캠프 먹고 일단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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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나 왜 죽은 거야?
니가 물몸이라서 그래.
야, 갑자기 피가 갑자기 쫙쫙 나는데?
아우 샹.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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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야, 괜찮아. 봇이 때리고 있어. 봇이 때리고 있어. 야, 봇을 응원해. 봇 응원해. 봇 응원해. 봇 응원해. 빨리 봇 응원하라고.
야, 조금만.
아야야야야, minion 응원해. Minion 응원.
<laughs> 존나 잘 싸운다.
Minion. 가라 minion. <laughs> Minion이 다 해줄 거야. Minion이 다 해줄 거야. Minion minion. 야, top mid minion 가잖아. 봐라. 야, 이거 성체만 부수면 투석기 간다니까. 투석기.
야, 투석기 나오잖아 지금.
저주를 거두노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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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만.
우리들은 그냥 밀면 돼. 최대한 밀면 돼. 야, 저 새끼들 무시, 미니언 무시한다. 미니언 무시한다.
야, 10분 남았어. 야, 10분 안에 해야 돼.
야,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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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야야야야야. 5분 안에 끝나. 5분 안에 끝나. 5분 안에 끝나. 야야야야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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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우리엘이랑 같이.
1, 땡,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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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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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여기 올까? 여기, 여기? 여기.
니는 열로 가라 여기. 야, 열로 간다.
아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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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니까. 빨리 와.
간다 간다 간다. 난 바로 날아간다.
나, 때려, 때려? 때려? 지금 때려?
아, 근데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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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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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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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거 먹고 야 우리 둘은 집 갔다 와야 된다. 알겠지?
야, 우리 팀 군단 나갔는데, 갑자기?
야, 튕겼어 튕겼어 튕긴 거야. 야, 집 갔다 집 갔다 집 집 집 집 집 집. 야야 그 굴단 야, 줄지 집 가 집 가 집 갔다가 피해고 가고 와야 돼.
왜?
집 가 집 가 그냥 집 가. 집 갔다 가야 돼.
괜찮아.
내 생각엔 역을 공격해야
무기, 왜냐, 춤으로 회복하면 돼. 여기 위에 하나 더 먹자, 이거.
아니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절대 안 돼.
왜?
그 우리 다 뭉쳐야 돼.
너무 세? 왜 너무 세?
다 뭉쳐야 돼.
아, 그래? 그 정도로 센 거야, 얘가?
어 야야야 bottom 막아야 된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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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야 bottom 막으라고. 나 여기로 간다. 나는 여기로 간다. 야 우리 둘은 야 절로 가자. 우리 둘은 절로 가자. 줄진.
어?
우리 둘은 여기로 가자고. 미드로 가자고. 미드.
아, 잘 달려?
어 미드 달려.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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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 새끼야.
어.
니 혼자 가면 어떡해.
아이씨, 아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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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이 전략 안 된다. 야, 애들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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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고, 빼고 있잖아. 봇 가, 봇 가.
어.
봇 가서 미니언이랑 같이 밀어.
아이, 샹!
아야, 야, 그냥 직진하면 되잖아. 직진하면. 봇 뚫렸잖아. 직진해서 내려가지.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어, 야, 야, 야. 니, 아야, 야, 절로 가, 절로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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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으러 가. 먹으러 뛰어 올라가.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공물? 공물? 공물?
먹으러 뛰어 올라가.
공물?
어, 고물. 아니, 밑에 가가지고 애들 따던가.
공물?
애들 피통 없거든, 거의. 근데 니 올라갔네. 끝났다.
야야야, 곡물 애들 두 명, 적팀 가고 있어.
아, 고물.
적팀 가고 있어. 적팀 바리안이야.
어, 빨리, 빨리, 빨리 가. 아야, 니가 먼저 가, 니가 먼저 가. 빨리, 빨리, 빨리 가서 먹어, 빨리 가서 먹어. 빨리 가, 빨리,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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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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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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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고, 먹고 집 가, 먹고 집 가, 먹고 바로 비 누르고 집 가. 먹고 귀환, 먹고 귀환, 먹고 귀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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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환.
빵!
어, 집 가, 집 가.
왜, 집은 왜 가?
튀어, 일단 튀어.
집은 왜 가?
니 피 없다고 애들 온다고. 피, 집 가, 집 가, 집 가.
괜찮아, 괜찮아. 밑에 내려오면 돼. 이 밑으로 내려오면 몰라. 아니, 왜 돌아가냐고! 빨리 와, 씨발 새끼!
야, 줄지 일로 와, 줄지 일로 와, 줄지 일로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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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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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빨리 날아가, 빨리 날아가. 줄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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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집어대 들키면 안 돼, 나집어대 들키면 안 돼. 그렇지. 가자, 빨리, 빨리 먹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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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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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아, 줄진 튕긴 거니 네트워크 안 좋아가지고. 아, 줄진의 굴단. 계속 헷갈린다 진짜.
굴단 말고 저거 뭐지? 제 발리라도 나갔어.
발리라?
아, 귀환하고 있는데 이거?
어. 밀고 밀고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아, 잠깐만. 아우. 뒤져라! <laughs>
내가 밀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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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뒤졌다. 와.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 굴단.
미니언만 정리해. 미니언 정리해. 미니언 정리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발리라 간다 발리라.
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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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발리라, 화이팅! 오, 발리라!
간다 다 빨리 간다. 아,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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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오, 발리라! 아,
야, 이 핵만 때려 핵만 때려 핵만 줘요 핵만 줘요 핵만 줘요 핵만 줘요 핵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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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만. 아, 안돼 안돼 안돼.
다 죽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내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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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여여여 이거.
<laughs> 아니야.
아, 우두 맞고 가야 돼.
야, 차.
야, 우두 맞고 가야 돼. 우두가 저거 다 뚫고 온다고.
아, 씨발.
우두 부수고 가야 돼 우리.
우드를 부수고 가야 된다고?
오오오오오오 이겼다 이겼다.
<laughs> 미니언 다 때린 거야, 이거?
<laughs> 미니언 캐리 미니언 캐리. 야, 미니언 이미 때렸어.
<laughs>
<laughs> 자취해야지.
아수라장으로 생긴 육회. 아, 씨발. 존나 재밌다.
아, 나 웃겨 뒤질 것 같다 미친. 아,
아, 한 번 더 하고 싶다.
안돼 안돼.
아, 나 나가.
니 빨리 나가. 미친놈아. 나가. 니 시간 안돼.
나 가야 되네, 씨발. 나, 야!
아, 왜?
야!
왜?
잠깐만, 잠깐만. 나 버스 시간 한번 보자.
늦었지.
아니야, 버스 시간 안 늦었어. 지금 오히려 남아. 근데 10분 정도 남는 것 같아. 어디 보자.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인공도 안 돼. 인공도 10분이야.
아, 안 되겠다.
나가.
야, 나 이제, 나.
아, 아.